무기? Quarterstaff, Rod, 방패, 활, 활도 괜찮아 보이는데? 딱히 얘가 완드를 낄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요, 아무리 봐도. Arbalest. 아니면 공격을 여러 번 해가지고 공격시간 일 점 일, 영 점 칠, 재장전. 아, 이거 장전 시간이 기네. 속산대 왜 이렇게 장전이 길어? 권총 하나 해놓고. 얘는 거리의 지혜, 그 다음에 기계. 이 레벨 스킬을 배울 수 있게 됐네요. 어? 양쪽 직업에서 능력을 획득을 하는데 전사는 안 되는데요. 아, 그 도적은 안 되는데? 다음 레벨인가? 전사 태세 즉시. 뭐야? 아, 이거 밑에서 익혀야 되는구나. 익히기 전까지는 의미가 없네. 전장으로 당김. 전사는 전장으로 돌진하여 적 하나를 즉시 자신의 근접 범위로 끌어당겨 부수기 전, 부수기 데미지를 입히고 혼미 상태. 양손 연마, 쌍수, 무기 방패, 투지, 본인, 지능 통찰 체질 공격에 대한 모든 방어 이십, 확실한 조준, 숙련된 무기의 삼십 퍼센트의 스침을 명중으로 전환. 어... 어허?
요거 좋아 보인다. 아, 따로, 따로 찍는 거구나. 연기 장막. 오 초 동안 투명 목표로 지정한대. 눈가림 공격. 실명 상태로 만드는 파렴치한 공격. 명중 십, 사거리 오십. 음... 명중의 십 퍼센트를 치명타로 전환. 무기 명중의 이십? 양손. 배후 공격. 실명 공격. 사브르. 이게 숙련된 거지? 단검. <coughs> 아유, 재채기. 스틸레토. 검. 무난하게 갑시다. 사교, 역사, 종교, 연금. 아니다, 어, 아니다. 기계 하나 찍읍시다. 마법은 딱히 쓸 게 없을 것 같은데. 힘 오. 힘오라. 아니면은 자체 생존을 위한 방패 보너스?
어차피 이 레벨 스킬 얘 두 개 쓰고 얘도 잘 안 쓰는데 이걸 배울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회복 삼십 동안 힘 오. 음, 힘 오 주죠? 데미지 더 올라가니까. 얘 낫이었는데 낫, 낫은 어디 있는 거지? 낫이 도끼인가? 손도끼였던 것 같기도 하고. 한손 무기를 써야 되니까 전투도끼. 왠지 비슷할 것 같아. 얘 레벨은 못 했네. 어.
This is.
해제.
There's much to see in the light.
뭔 놈의 함정이 이렇게 많아 이거? 어... 여기 아까 보니까 해골이 이 단계인 거 보니까 레벨이 이가 높다는 얘긴데. 어 뭐야, 끝이야? 행, 뭐 좋다 말았네. 다 돌았네요.
You must gather your party before venturing forth.
끝났구만. 아, 이쪽으로 나가야 되네.
You must gather your party before venturing forth.
다시 돌아갑시다. 항구. 음, 좋죠? 많이 나오면. 총독한테 가봅시다.
갔다 왔소.
What can I do for you?
채굴제에 관해 말씀드릴 정보가 있습니다.
At last, Belfetto, tell me, please, what has happened? How much have we lost?
잘했어라는 표현.
I must, I must know.
음... 에오타스가 모두를 살해했다고? 그래? 아, 맞구나. 맞네 맞네. 다 죽였네. 아, 나 순간 오더리스인가 걘 줄 알았네. 아, 깜짝아. 아, 오더리씨. 유감스럽게 됐지만 오더리씨는 죽었습니다. 어, 에오타스의 비중을 많이 주네. 요걸로 갑시다. 에오타스가 케드노아를 파괴했을 때와 비슷한 상황. 오더리씨를 비롯한 시몬술사들 대부분이 사망했습니다.
I, I see. And the work?
오더리씨의 연구 기록은?
Oderisi's notes? Was there nothing of his research?
왜 거짓말이 있을까? 어, 딱히 이거를 원하는 놈이 없던데. 뭐 줍시다 그냥. 기록을 넘긴다.
You did. Gods be kind.
클라리오가 조급함을 감추지 못하고 당신의 손을 올린 기록 문건을 낚아챘다. 이내 그는 종이를 연신 앞뒤로 넘겨 내용을 살, 살색지 훑었다.
Belfetto, Belfetto! We are saved! <clears throat>
연구 기록을 바꾼
That is, Oderisi's legacy is not wholly lost.
고인도 기쁘게 생각할 것이요.
You say this is all the work of the Titan, of uh, Eothas, and you still insist on looking for him?
이 모든 게 거인의 소행이라 했지 않소. 에오타스의 소행이라고 말이요. 그런데도 계속 그치를 쫓을 거요?
He destroyed your ship, killed my people.
그는 그대의 배를 부수고 내 부하들까지 죽였어.
Would it not make more sense to sail to the far side of the world and away from all this?
이 모든 걸 뒤로하고 세상의 반대편으로 달아나는 게 더 이치에 맞는 일 아니겠소? 뭐 아무것도 없네? 당신이 말하는 자는 빛의 신입니다.
You, you are too trusting in your superstition.
그대 미신을 너무 신봉하시는구려.
Believe in what you have seen and felt. The death of every man and woman at that dig site.
지능. 지능 십이. 에오타스는 영혼석 기둥을 에너지원으로 쓰고 있습니다. 다른 기둥을 찾으면 그를 만날 수 있을 겁니다.
Merla, he will ravage every outpost in the Deadfire.
데드파이어의 전초기지가 모두 몽땅 뒤엎어지게 생겼군.
That Adra is why we are here, why everyone is here in truth. The Vailian Trading Company, the Royal Deadfire Company, countless mercenaries.
영혼석 때문에 여기 왔는데 에오타스가 영혼석을 찾아다니면 에오, 영혼석을 이용한 장사하는 애들은 다 망한다는 거죠.
You'll want to go to Neketaka.
네케타카로 가보도록 하시오.
Queen Onekaza the Second rules there at the Kahanga Palace.
카앙가 공의 마법은 오네자카 이세가 오네카자 이세가 통치하는 곳이라오.
Anyone seeking to do business in the Deadfire Archipelago must negotiate.
데드파이어 군도에 볼일 있는 자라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곳이기도 하지.
The Queen knows every Adra vein of worth in the Deadfire.
여왕은 데드파이어에 존재하는 모든 광맥, 영혼석 광맥에 대해서 안다오.
I'm certain she can help you.
어...
That is, If she agrees to see you at all.
절 도와주기로 약속하셨지 않습니까? 아련을 하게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요? 초대장을 줘야 될 거 아니요?
I have not forgotten. We will get you to Neketaka.
그래, 에? 내가 닦아로 가게 할 쓰게 해주겠어.
And for that, you need your ship.
이와 이 카와한테 도와달라고 부탁하리라.
I'll arrange it with Ikawa. Between the two of us, I'm certain.
배를 고쳐준다.
Head down to the beach once you are ready to depart.
해변으로 가보시오.
Bon Piaco, it is only right, after all you have done for me. Some advice. After you have had your audience with the Queen, seek out the Vailian Trading Company.
어, 여왕과 아련한 이후에 베일리아 무역회사를 찾아보도록 하시오.
They make their headquarters in Neketaka, and the company always
네케타카의 본부가 있어 회사는 절, 결코 은혜를 잃어버리는 이들이 아니오. 클라리오에게 돌아가십시오. 해안가로 돌아가십시오. 음, 어, 레벨업 했다. 이 친구는 형이상학을 올리면 될 것 같군요. 신비학, 운동, 폭발. 얘 뭐 폭발물을 왜 배우는 거야 도대체? 운동이나 올려? 어, 전사. 무기명적의 이십 퍼센트를 치명타. 한 손 무기 하나만 장착하고 있는 동안. 그럼 방패 들고 있으면 안 되나? 숙련된 무기의 삼십 퍼센트의 스침을 명중. 일단 방패 보너스 찍고. 마법사. 와, 이 스킬 되게 많네요. 오지네. 알케미르의 성광, 넉마에 가려진 안겨, 마법사 분신 회피 사십? 명중당하기 전까지 높은 회피. 명중당하면 뻥이네? 물론 회피 사십으로 잘 안 맞는다라는 뭐 그건 것 같은데. 윤활, 거친 손길. 음. 이십오 초 동안 무기 소환, 콘셀하우트의 기생성 코토스코프. 스태프구나. 아, 이걸 이용해서 공격을 한다는 거네? 공격이 성공할 때마다 마법사는 체력 흡수. 음... 민초부.
십 초. 이 레벨 스킬을 봐야겠지? 암흑의 저주, 실명상태, 정신침류, 이십 초 동안 통찰지능 결의 마이너스, 육십 초 동안 회피 삼십. 이게 더 좋은데? 아! 공격에 적중할 때마다 회피 보너스는 줄어듭니다. 에이, 맞을 때마다 그거 되는구나. 고약한 손길, 마법서 강타. 뭐야, 책으로 때려? 괴사의 창 삼십 데미지, 오 초 동안 삼 초마다 부식 데미지. 순수한 괴사의 힘을 가진 창, 즉각적인 부식 데미지. 데미지 센데? 사십오 초 동안 십오 퍼센트의 명중을 치명타로 전환. 어허. 음. 요거 괜찮아 보이는데? 치명타가 터진 거 아니에요? 치명타가 더 세지니까 요거 찍읍시다. 마검사니 뭐. 그리고 검, 레이피어, 검으로 갑시다. 오케이. 일단 완료했고 이제 해변가로 가면 되는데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죠. 오늘도 쉬는 날이니 나중에 다음 방 저녁에 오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네요. 물론 이제 스토리 테, 스토리 말고 그냥 전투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모르겠는데 이 스토리 보면서 이제 천천히 게임 즐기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저녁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